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시대에 양심 있는 대법관이 정년 퇴임을 했습니다. 조희대 대법관이 며칠 전에 퇴임을 했는데, 그분은 동료 법관 또는 후배 법관들이 퇴임식을 하자고 권유를 했습니다마는 끝내 퇴임식을 거부했습니다. 정말로 양심 있는 법조인이 쓸쓸하게 퇴임식을 하는 것을 보면서 이 시대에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는 퇴임을 하면서 이런 글을 남기고 퇴임을 했다고 합니다. 눈으로 우물을 가득 채우는 것처럼 정의와 화합의 샘물이 넘쳐 흐르는 날이 언젠가는 반드시 오길 기원합니다. 라고 기록을 해 놓았다고 합니다. 이 내용에서 보듯이 우리 사회가 얼마나 편파적이고 한쪽으로 기울인 세상인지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애절했으면 눈으로 우물을 가득 채우는 것처럼 정의와 화합의 샘물이 넘쳐나는 날이 언젠가는 반드시 오길 기원합니다. 즉 이 말은 지금 정의와 화합 또는 제대로 된 법치가 바로 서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내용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법부의 그 낙하산 인사들, 그들 틈바구니에서 꿋꿋이 정년 퇴임날까지 버텨오신 조희대 대법관님의 퇴임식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며, 이제 남은 생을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좋은 일을 더 많이 해 주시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정의와 냉철함이 요구되는 우리 법이 자유라는 포장 아래 쌓여서 강장의 정치, 패거리, 떼거리 정치로 몰락하면서 사법도 모두 무너졌다는 한숨소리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권력을 잡은 자들이 자기들 마음대로 법을 해석하고 자기들 심복들을 심어서 사실상 법치주의를 망치는 자들이 정치꾼들 아닙니까? 계속 이런 식으로 우리의 법치가 전락하게 된다면 눈으로 우물을 가득 채운들 뭐하겠습니까?
다른 정권이 또 들었으면 엿장수 법치가 될 것인데, 자유민주주의란 떼거리, 패거리들이 모여서 데모하고 촛불 들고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헌법이 보장한 법치가 바로 서고 이를 지키려는 노력이 있어야 자유민주주의가 되고 성숙한 사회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법조문 달달 외워서 판검사 되고 이 나라 사회 정의를 바로 세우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두드리는 이 방망이가 정말로 새삼 한 점 부끄럼 없는 판결이라고 생각하고 때릴 때 비로소 정의가 바로 서고 법치가 살아있는 세상이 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우리 재판부의 그 참혹한 판결 사항들을 보면서 정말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이 나라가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맞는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또한 최근에 박 대통령의 메시지를 듣자마자 많은 사람들이 댓글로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박 대통령의 메시지를 듣자마자 떠오르는 생각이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하는 분도 있습니다. 베드로는 네, 주님 사랑합니다 했는데 너는 오늘 나를 세 번이나 배신할 것이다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또 어떤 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격으로만 따져봐도 이런 분이 있나 싶을 정도로 대인배시다. 경제, 외교가 국격을 나타내는 게 아니라 그 국민이 뽑은 대표가 국격이라는 말씀을 하신 분이 계십니다. 또 한 분은 대한민국 국민들이여, 정치적 이념 따위는 개나 줘라. 나라를 위한 대통령이 누구인지 깊이 생각해봐라 라는 분도 계셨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감정에 너무나 쉽게 휩쓸리는 민족입니다. 이 감정을 가장 잘 이용하는 것들이 좌파 집단 아닙니까, 여러분? 최소한 우리가 정치인을 뽑을 때는 감정보다 이성적으로 냉철하게 판단을 해서 투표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 이런 분은 나는 박근혜 정권 시절 진심으로 벌이 때문에 힘들다고 죽고 싶다고 말하는 사람을 보지 못했다고 쓰신 분도 있습니다. 자신의 억울한 이야기는 단 한마디도 없는 사람, 이런 것을 두고 저게 바로 대통령이다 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진짜 가슴이 아픕니다. 자신의 목숨도 나라를 위해 버리신 분인데 온갖 거짓에 모함당하고 감옥에 갇힌 와중에도 나라만 걱정하는 대통령이라고 쓰신 분도 있고요. 우리의 대통령님, 박근혜 대통령님, 작은 국민이지만 너무나 가슴이 아프고 눈물이 납니다 라고 쓰신 분도 있습니다. 또는 희망이 보이지 않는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이제야 빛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라며 감사합니다 라고까지 했습니다. 또 한 분은 당신이 그립습니다. 이 나라 대통령은 당신뿐입니다. 한 말씀 한 말씀 들을 때마다 피가 거꾸로 치솟습니다. 부디 건강하세요. 이런 글들을 남겼었습니다. 그런데 이 정부는 지금 우리나라가 우한 폐렴으로 인해 가지고 10,000명에 가까울 정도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데도 불구하고 어느 한 마스크 공장은 이번에 마스크 공장을 접었다고 합니다. 그 이유를 들어보니까 이 와중에도 마스크 공장에 정부가 생산되는 마스크 80%를 조달청에서 인수하겠다며 그 대신 마스크 대금을 생산 가격의 50%만 지급하겠다고 했다고 합니다. 아니, 다른 놈들은 마스크를 유통하는 과정에서 수십억씩 버려가는데 생산하는 공장에서는 원가의 50%밖에 국가가 주지 않겠다고 하면서 그것을 80% 정부가 전부 인수해 가겠다고 하는데 어떤 미친놈이 공장을 운영하겠습니까? 이 사람은 마스크 생산을 해오는 공장을 원래 치과 공장을 했던 업체인데 이 우한 폐렴이 일어나자 직원을 더 고용해가지고 마스크 생산을 더 늘려가지고 하루에 만 몇천 개의 마스크를 생산하고 있었는데, 그리고도 단 한 개도 중국에 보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회사에게 너희들이 생산하는 마스크 80% 국가가 다 가져가겠다. 생산 원가의 50%만 주겠다. 골빈 놈 아니면 누가 이런 마스크 공장을 운영하겠습니까? 정말로 이 정부가 우리 국민들을 위하고 이 우한 폐렴을 걱정한다면 지원금을 더 주서라도 독려를 해서라도 마스크를 더 생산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근데 실상을 알고 보니까 이런 짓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또 다른 마스크 공장에서는 매일 100만 개의 마스크를 중국에 보냈다고 하는 회사가 나왔습니다. 이를 신고하자 모든 부처가 자기들은 모른다고 합니다. 이게 도대체 정부입니까? 뭡니까? 여기 부처에 신고하면 저기 떠넘기고, 저기 부처에 신고하면 여기 떠넘기고, 이것들이 이들이 지금까지 해온 작태 아닙니까? 불리하면 전부 남한테 다 둘러씌하는 이런 짓들. 여러분들 분명히 잘 아셔야 됩니다. 이 와중에 질 좋은 마스크는 전부 중국에 보내고, 이제 오히려 중국에서 우리한테 위문품으로 마스크를 보냈다고 하는데 성능 불합격 받은 마스크라고 합니다. 인천에서 받은 이 마스크는 효과가 없는 마스크란 것이 판매이 되었다고 합니다. 즉 불량품이란 겁니다. 좋은 마스크는 중국에 보내고, 중국이 이제 우한 폐렴을 한국 폐렴으로까지 만들려고 작정하고 있는 이 와중에 우리한테 마스크를 보냈는데 써도 못 나는 마스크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다가 우리 정부는 마스크를 중국 정부에서 보내줘서 고맙다고 이런 개소리를 하고 있는 이런 한심한 정부 여러분, 이게 정부입니까? 아니, 능력이 안 되면 국무총리한테 그 자리를 위임하고 내려오든지. 이 정부의 고위관료직에 있는 작자들 한번 보십시오. 이번 우한 폐렴에 대해서 초동 대처가 잘 되었다고 전 세계가 인정하고 있다. 전 세계 80몇 개국이 지금 우리나라 국민들 지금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있는데, 지금도 강경하는 초동 대처가 잘 되었다고 전 세계가 인정하고 있다고 개소리를 씹고 있고, 겨우 진영 장관만 국민한테 미안하다고, 그나마 그 사람은 양심이 한 구석에 찔리는 게 있었는지 그런 말을 했습니다. 이런 작자들이 정말로 우리 국민을 생각하고 있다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 사람들은 굉장히 대단하게 노력을 하고 있는 것처럼 하지만 사실상 국민들 죽든지 말든지 신경도 안 쓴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정치가 말하고 행동하고 틀립니까? 국민의 아픈 곳이 한 곳도 없게끔 만들겠다고 해놔놓고 마스크 한 개도 제대로 국민들한테 주지도 못하는 이런 정부를 우리가 언제까지 이런 정부를 신뢰해야 합니까?
반드시 이런 자들은 이번 총선에서 엄벌에 처해야 될 것입니다. 만약에 이번 선거에서 여러분, 저들이 온갖 공작과 선동과 조작으로 다수당이 되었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 나라는 끔찍한 나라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저 역시도 이 유튜브로 이런 방송도 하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나마 지금 자유민주주의 법치가 살아있고 언론과 표현의 자유가 있기 때문에 이런 방송을 하지만은, 만약에 저들이 다수당이 된다면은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권리나 표현할 수 있는 권리가 계속 보장될 것이란 게 믿어지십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현명한 판단이 우리의 이 나라를 앞으로 통일된 국가를 만들어서 세계 1등 국가로 만드는데 국민 여러분들이 제발 냉철한 마음으로 판단을 해 주셔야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